시를 통해 행복을. 모든 것이 추구되고 팔리는 세상에서 저는 마음이 펼쳐지는 길을 선택합니다. 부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 제 마음을 담긴 아름다운 빛을 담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막대하거나 화려한 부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손길의 단순한 접촉을 추구합니다. 삶이 가져올 수 있는 모든 작고 조그마한 기쁨의 나눔 속에서 서로의 감사함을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고요함으로 제 영혼을 키웁니다. 저만의 조용한 공간의 고요함 속에서 나날의 가치를 되새기며 감사하는 겸손한 길을 걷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부에서 찾을 수 없으며 사랑과 존중, 건강에서 생겨납니다. 서로 주고, 나누고, 들어올리고, 치유하는 깊고 진정한 행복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를 통해 매 구절, 매 속삭이는 줄마다 희망의 표시인 씨앗을 심습니다. 이를 통해 읽는 이의 마음속에 기쁨의 꽃이 피어나 같이 서로를 이끌어갈 것을 희망합니다. 제가 시를 쓰는 목적은 물질적인 것에서 벗어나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항상 밝게 살아가시려고 노력하시는 여러분, 사랑합니다.